다빈아, 이거 알아? 망고는 나무에서 완전히 익기 전에 따는 과일이야. 수확한 다음에도 계속 익는 후숙 과일이지. 구매 후 상온에서 이, 삼 일 정도 둔 다음에 먹으면 훨씬 달고 부드러워져. 반대로 포도는 나무에서 숙성이 끝난 걸 수확해서 먹는 과일이야. 구매 후 시간이 지나도 숙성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지. 과일마다 성격이 다 달라.
그건 알고 있어, 삼촌.
그럼 이건 알아? 망고 껍질에 생기는 까만 점들 말이야. 슈가 스팟이라고 부르는데 바나나의 슈가 스팟과는 달라. 망고는 주의해서 봐야 해. 작고 고르게 분포되어 있으면 괜찮지만 크게 번지거나 많으면 과육이 무르거나 상했을 가능성이 높아. 신선한 망고는 스팟 없어도 충분히 달고 맛있으니까 가능하면 깨끗한 걸 고르는 게 좋아.
에이, 삼촌, 그건 상식이지.
그래? 근데 이건 모를걸? 망고를 잘랐는데 속에 하얀 공기방울 같은 거 본 적 있어? 그거 에어포켓이라고 해. 망고 과육에서 가끔 생기는 자연현상인데 상한 건 아니지만 기분이 좀 찜찜하잖아. 이런 망고는 판매처에 교환해 달라고 해.
헐, 그건 진짜 몰랐네. 에어포켓 꼭 기억할게.
건강에 좋은 음식, 나쁜 음식은 따로 없어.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 거야.